이번 주에 하나님 말씀 묵상은 사무엘하 육 장에서 십 장이었습니다. 육 장은 우리 다윗이 블레셋 족속에게서 법궤를 탈취해서 옮기는 거예요. 예루살렘으로 옮기는 과정에 웃사의 죽음의 사건도 있었지만 그러나 법궤가 가는 곳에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언약궤, 여러분이 예배 드릴 때, 아멘할 때 하나님의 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칠 장은 이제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에게 하나님의 엄청난 축복을 언약으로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그 나단의 말씀을 이 다윗이 아멘으로 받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를 해요. 기도를 한 후에 이제 팔, 구, 십 석장에 이 다윗이 전쟁을 이제 치릅니다. 영토를 확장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다윗이 재위 기간에 열 배의 영토를 확장을 해요. 엄청난 승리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다윗이 위대한 승리자가 된 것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다윗과 늘 함께 하셨기 때문이에요. 나단 선지자가 그거를 사무엘하 칠 장 삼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왕에게 함께 하십니다, 이렇게 인정을 했어요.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아멘입니까? 여러분이 오늘 이 자리에 모인 것은 하나님이 함께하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절대 주권자로 인정하고 또 하나님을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좋은 예배자였기 때문에 다윗은 하나님 안에서 승리할 수 있었어요. 오늘 본문에 보니 육 절이 뭐예요? 어디를 가든지 이기게 했다 그랬어요. 아람 족속에게 가도 이기고 에돔 족속에게 가도 이기고, 다윗이 우리 주위에 있는 수많은 이방 족속들을 여러분 싸워서 이겼어요. 근데 그 이긴 이유가 뭐냐면 여호와께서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이기게 하셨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어디를 가든지 이기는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읽는 것은요, 그 하나님 말씀의 사건이 나에게 재현되는 거예요. 삼천 년 전에 다윗이 오늘 저와 여러분이 되는 것이 바로 예배고, 그게 바로 말씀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듣고 읽을 때 여러분께서는 단순한 역사를 공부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이 되는 거예요. 성육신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의 사건이 지금 나의 현재 사건이 되는 놀라운 하나님의 진짜 은혜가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기 어디를 가든지, 시작, 어디를 가든지 이기는 자였다 그랬어요. 영어 성경에 보니까 God gave David 그랬어요. Victory wherever he went 그랬어요. 저는 이것을 나에게 적용하는 겁니다. God gave me victory. 하나님 나에게 승리를 주셨다. 이기게 하셨다. Wherever I go, 내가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이 나를 이기게 하셨다. 뭐 영어를 여러분이 꼭 안 해도 돼요. 뭐 이 정도 하면 더 좋죠. God gave me victory wherever I go. 그랬어요. 중학교 일 학년 영어입니다. 중학교 일 학년 영어. 여러분도 한번 따라 볼까요? God gave me, 주셨다 이겁니다. Victory. 승리를 주셨으니까 이기게 하는 거 아니에요? Wherever. Wherever가 어디라 가든지예요. I go, 내가 어디를 가든지 그랬어요. 근데 우리말로 하나님이 내가 어디를 가든지 이기게 하셨다. 시작. 하나님이 내가 어디를 가든지 이기게 하셨다. 아멘입니까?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의 닉네임은, 별명은 이기는 자예요. 이기는 자. 우리 옆에 계신 분에게 당신은 이기는 자입니다. 이기는 자예요. 여러분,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우리 교회가 바로 뭐냐, 영적으로 이기는 자라고 그랬어요. 그 이긴다는 말이 뭐냐, 그게 바로 니카오예요. 니카오. 여기서 니콜라스, 닉이라는 말이네요. 우리 제 막내 영어 이름이 바로 닉이에요. 닉. 왜 닉이냐면 제 스승인 와그너 박사님에게 내가 막내를 낳는데 영어 이름을 지어주시오 그랬더니 기도를 하다가 닉이라고 해라 그래. 그게 뭔 소리입니까? 그랬더니 닉은 바로 이기는 자다 그랬어요. 그래서 니콜라스나 닉이나 다 이게 뭐냐면 위너, 이기는 자예요. 이게 니카오라고 하는 헬라에서 나왔는데 이 니카오에서 나이키라는 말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 스포츠 나이키 운동화가 제일 인기죠. 왜냐하면 나이키를 신으면 이긴다 이 말이에요. 어? 달리기에서 이긴다. 그래가지고 나이키 이렇게 돼 있다. 그 나이키가 사실은 성경에서 나온 거예요. 이기는 자다 이 말이에요. 따라합시다. 나는 이기는 자다. 오늘 여러분께서 다윗처럼 하나님의 함께 하심으로 어디를 가든지 이기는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지난주 설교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다. 진짜 부자예요. 그러니까 늘 나의 이 자화상을, 정체성을 내가 스스로 자꾸 그것을 하나님 앞에 인정해야 돼요. 하나님이 인정했는데 자꾸 내가 아니다, 아니다 그러면요, 하나님이 기분 나빠요. 하나님이 너는 내 아들이라, 내 딸이다 그러면 우리는 예, 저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나님의 딸입니다. 이렇게 맞장구를 쳐줘야 하나님이 기분이 좋아 저와 여러분에게 아들과 딸의 마땅히 받을 유업을 선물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늘 우리는 성경에서 우리가 어떠한 정체가 되었고 자화상이 됐는가를 끊임없이 고백해야 돼요. 의도적으로 고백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은 다윗처럼 어디를 가는지 이기는 자의 정체성으로 여러분의 자화상이 바뀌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팔자와 운명이 우리는 이기는 자예요. 예수를 진짜 믿고 구원받은 사람은 운명적으로 우리는 뭐 이길 수밖에 없어요. 왜? 예수가 십자가에서 이기셨기 때문에 그 이긴 군대에 동참하면 우리는 automatically 자동적으로 이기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어떤 자가 이기는 자일까? 제가 이제 육, 칠, 팔, 구, 십 장을 다시 한번 이렇게 복습하면서 묵상하면서 저는 첫째 뭐냐? 싸워서 취하는 자가 이기는 자예요. 따라합시다. 취하는 자.
자, 이 다윗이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에 가져오고 그 궤를 둘 성전을 짓고자 했습니다. 왜? 그의 마음에 하나님을 너무 사랑하는 거예요. 자기는 궁전에서 사는데 하나님의 성소는 천막이야, 천막. 어? 말 그대로 회막이야. 그러니까 그게 늘 안타까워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전을 지어드리겠습니다 그랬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나는 어디나 있는 곳이다. 꼭 집이 있어야 내가 있는 건 아니다. 그러나 네가 그렇게 짓기를 원하는데 짓는 걸 허락하지만 너가 지을 수는 없다. 너는 피를 많이 흘린 자다. 너의 아들이 지을 것이다. 이렇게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을 하시면서 자손을 축복해 주셨어요. 그래서 그 축복을 받았어요. 사무엘하 칠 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신 축복이 나열되어 있어요. 왕권의 복, 명예의 복, 평안의 복, 자손의 복, 그리고 동역자의 복을 허락해 주셨어요. 이게 새벽에 나오신 분들은 이게 눈에 선하게 뜹니다. 근데 여러분, 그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약속이 저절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싸워서 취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약속은 선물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가만히 앉아 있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지 않으세요. 다윗이 기도하고 말씀 받고 아멘하고 그냥 가만히 앉아 있었으면 다윗은 이기는 자가 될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 이기기 위해서는 싸워야 돼요. 전쟁에 나가야 돼요. 가만히 앉아서 절대 이길 수가 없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께서 기도할 뿐만 아니라 나가서 순종하고 행동함으로 진짜 이기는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보세요. 사무엘하 칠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에 보면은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의 종의 귀를 여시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세우리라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이 기도로 주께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자, 하나님께 기도하잖아요. 그러면서 이십팔 절에 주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며 주의 말씀들이 참되시니이다. 주께서 이 좋은 것을 주의 종에게 말씀하셨사오니 이십구 절 이제 청하건대 종의 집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사오니 주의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하니라. 그랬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복 달라고 기도했어요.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자기 소원을 아뢰었어요. 오늘 여러분, 이 자리가 바로 이 다윗이 오늘 이 말씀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리와 동일한 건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예배하고 기도해요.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특히 한국 교인들이 기도 열심히 하고 예배를 잘 드리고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들이는 거는 열심히 하는데, 문제 뭐냐면 그 기도한 대로 그 말씀을 받은 대로 행동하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액션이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여기저기서 이기는 자가 되지 못하고 패하는 자가 되고 마는구나. 오늘 여러분 이것을 깨닫고 다윗처럼 전쟁에 나가는 걸 두려워하지 말고 나가서 우리들의 모든 영적인 원수들을 저와 여러분은 물리쳐서 승리하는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팔 장 일 절 보십시오. 그 후에 그랬어요. 그 후가 뭡니까? 바로 다윗이 하나님 앞에 기도한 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메덱 암마를 빼앗으니라 그랬어요. 따라합시다. 다윗이 쳐서 쳐서 쳤다고 그랬어요. 다시 말해서 싸웠다 그 말이에요. 공격을 했어요. 그래서 항복을 받아낸 거예요. 천국은요, 가만히 있는 자에게 주어지는 게 아니라 침노하는 자에게 주어진다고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마태 십일 장 십이 절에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그랬어요. 다시 말해서 저와 여러분이 바로 뭐예요? 천국을 빼앗는 자가 돼, 쟁취하는 자가 돼야 된다 그 말이에요. 두려움과 게으름은 실패의 쌍둥이라고 그랬어요. 사람들이 두려워서 나가서 싸우려고 하잖아요. 전쟁에 대한 두려움이 있으면요, 절대 우리는 이길 수가 없어요. 이미 마음에서부터 패한 거예요. 여러분, 전쟁이 무기만의 싸움이 아니잖아요. 정신 싸움이에요. 정신 싸움. 그래서 반드시 나는 나가서 싸워서 이긴다라고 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 그 군대가 이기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게으름, 어? 싸우는 게 여러분 얼마나 힘들어요. 그러니까 그거 귀찮은 거예요. 싸우는 거 싫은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뭐예요? 절대로 이길 수가 없어요. 두려움 대신에 강력한 담대함으로 믿음으로 나가야 되고, 그리고 게으름이 아니라 순종과 행동과 실천으로 저와 여러분께서 마땅히 할 것을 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승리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는 것입니다. 다윗은 법궤를 메어왔습니다. 말씀 앞에서 춤을 췄습니다. 그리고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것으로 끝난 게 아니에요. 우리는 말씀과 기도를 강조하지만, 그러나 사실은 더 중요한 건 뭐냐? 바로 행동이에요. 행동. 순종인 거예요. 다윗은 나가서 싸웠어요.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나가서 다 네가 밟아라, 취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다윗은 나가서 싸운 거예요. 가서 블레셋, 모압, 아람, 암몬, 에돔, 우리가 익히 귀에 아는 이런 이방 족속뿐만 아니라 처음 듣는 그런 나라의 이름도 거기 나와요. 근데 가만히 읽어보니까 어마어마하게 승리하는 거예요. 뭐 만 명, 이만 명, 삼만 명 뭐 이렇게 가는 곳마다 연전 연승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엄청난 적을 죽이고 전리품들을 다 모아서 나라의 곳간에 쌓는 거예요. 부강해지는 거예요. 거기 사무엘하 십 장 십팔 절에 보면은요, 거의 마지막 전쟁에 아람 족속하고 싸울 때 병거가 칠백 대, 그리고 마병이 사만 명을 죽이고 군사령관 소박을 치매 거기서 죽였다 그랬어요. 여러분, 칠백 대라면 어마어마한 거예요. 지금도 전차 칠백 대면 굉장한 겁니다. 우리나라에 전차가 칠백 대 있으려나 모르겠어요. 그 당시에, 그 당시에 병거는 전차예요, 전차. 그 다음에 마병, 마병 사만 명을 죽였다.
삼천 년 전에 사만 명이면, 그러니까 말을 타고 싸우는 마병이 사만 명이면 그냥 보병, 어? 발로 뛰어다니면서 싸움하는 병사는 더 많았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마병의 사만 명을 전쟁에서 싸워서 죽였다는 것은 이건 보통 대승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 그냥 간단히 간단히 이렇게 뭐 누구를 몇 명 죽이고 뭐 싸워서 이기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지만 실제 그 전쟁 현장에서 볼 적에는 이건 엄청난 승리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적당히 이긴 게 아니에요. 크게 이긴 것이 바로 다윗의 승리예요. 오늘 여러분이요, 우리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나가서 액션을 취하면 영적 전쟁에서 우리들의 모든 삶의 현장에서 우리는 조금 이기는 게 아니라 이렇게 다윗처럼 크게 이기는 대승의 승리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뭐예요? 이기는 자예요. 우리들의 영적인 전쟁터에서, 일터에서, 가정에서, 세상에서 우리는 뭐예요? 싸우는 거예요. 영적으로 우리는 싸움이에요. 그래서 깨어 기도하라고 그랬고 긴장하라고 그랬고, 그리고 에베소서 육 장에 보면은 전신갑주를 입으라 그랬어요. 원수 사탄 마귀하고 싸우는 싸움에서 저와 여러분이요, 싸우지 않고는 이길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께서 다윗처럼 싸워서 이기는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칠 절에 우리들의 자화상, 우리들의 마지막 운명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다 같이 읽어볼까요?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상속에 그냥 주어지는 게 아니라 뭐예요? 이기는 자에게 주어지리라 그랬어요. 오늘 여러분이 싸워서 이기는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든 게 싸움이에요. 부정적인 세력과의 싸움이에요. 원망 불평과의 싸움이에요. 불신앙과의 싸움이고요. 그리고 세상의 죄의 물결과 유혹의 모든 파도와의 싸움이, 그게 바로 우리 신앙생활인 거예요. 오늘 이 기도를 하신다는 건 여러분이 뭐예요? 싸우는 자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은 지금 이기는 자가 될 확률이 많은 거예요. 왜? 지금 금요기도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시간을 정하여 기도함으로 영적인 전투를 함으로 오늘 이 다윗처럼 싸워서 이기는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싸워서 취합니다. 이깁니다. 아멘입니까? 두 번째로 이 다윗은 이기는 자가 뭔가 했더니 이기는 자는 하나님께 드리는 자가 바로 이기는 자다 그 말이에요. 따라합시다. 하나님께 드리는 자. 자, 다윗 왕은 싸워서 얻은 걸 가지고 자기 배를 불린 게 아니에요. 자기를 부욕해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했다. 자, 십일 절, 팔 장 십일 절을 다 같이 읽어봅니다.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그가 정복한 모든 나라에서 얻은 은금을 드렸다 그랬어요. 따라합시다. 여호와께 드리되. 그래서 여러분, 다윗은 가는 곳마다 싸웠어요. 싸울 뿐만 아니라 그거를 뭐 취했어요. 취해가지고 얻은 모든 금은보화 좋은 거를 누구에게? 하나님께요. 하나님께 드렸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긴다고 하는 개념은 뭐냐면 내가 다 모든 거를 가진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보면 여호와 앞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이런 그 여호와라고 하는 하나님 앞에서라고 하는 이 신전 의식이 얼마나 강했는지 몰라요. 저와 여러분의 모든 삶의 투쟁에 그 근본적인 목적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시작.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자, 이사야 사십삼 장 칠 절에 창조 목적 너무나도 유명한 말씀이죠. 우리 이거 다 사실 암송하죠. 시작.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따라합시다. 내 영광을 위하여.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에 태어나고 이렇게 창조된 목적이 있어요. 그게 바로 무엇 때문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여러분, 진짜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한 예술가들은요, 그림을 그리든지 아니면 작곡을 하든지 항상 그 악보나 그 그림의 캔버스에다가 그림 그리고 하는데 뭐라고 쓴지 알아요? For the glory of God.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내가 이 그림을 그렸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내가 이 음악을 작곡했다. 오늘 예술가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 모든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시작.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여러분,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절대 목적이요 가치가 되고 이유가 되면 저와 여러분이 이기는 자가 될 줄로 믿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그런 자를 이기게 하신다 그 말이에요. 당신의 영광을 위하여 전쟁을 치르는 자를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도와주시고 이기게 하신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묵상해 보니까 뭐 다른 성경에도 뭐 무지무지하게 많죠. 그런데 육 장 칠 장만 이렇게 읽어도 이 다윗이 말입니다. 여호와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라는 말이 그냥 계속해서 줄줄이 사탕으로 나와. 자, 육 장 십사 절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었다. 하나님 앞에 막 기뻐하며 춤을 추면서 예배를 드렸어요. 십칠 절 여호와의 궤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그것을 위하여 친 장막 가운데 그 준비한 자리에 그것을 두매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니라. 또 여기 여호와 앞에 드렸다 또 나오잖아요. 이기는 자는 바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영광을 돌리는 자다 그 말이에요. 육 장 이십일 절에도 다윗이 미갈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다. 막 이 다윗이 너무너무 하나님의 말씀에 언약궤가 오는 게 기뻐서 춤을 추다가 팬티가 내려갔어요. 팬티가. 어? 뻘거벗고 춤을 춘 거야. 그러니까 그거를 저 이 층에서 성문을 이렇게 창 밖에서 누가 바라봤어요? 미갈. 미갈이 그거를 바라보고는 에휴 저 주책 창피하게. 여러분 그랬을 때 여러분 다윗이요, 하나님 앞에 뭐가 창피냐? 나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너무너무 좋아서 하나님의 궤가 우리 가운데 임함으로 내가 너무너무 기뻐서 춤을 추었다. 그러면서 여호와 앞에서라는 말을 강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가 내 아버지와 그의 온 집을 버리시고 나를 택하사 나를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셨으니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그랬어요. 따라합시다. 여호와 앞에서. 여호와 앞에서. 이게 바로 승리의 비결이에요. 여호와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사무엘하 칠 장 십팔 절에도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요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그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자꾸 높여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 좋은 건 자꾸 갖다 드리는 거예요. 시간을 드리고 몸을 드리고 그리고 전리품, 물질, 여러분이 나가서 일터에서 열심히 일해서 돈 번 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헌금을 하고 십일조를 하고 많은 거를 드리는 자가 그게 바로 뭐예요? 그게 이기는 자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승리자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몸을 드리고 시간을 드리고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데 초점을 맞추는 자가 바로 진정한 승리자라는 것을 다윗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다윗처럼 많이 취해서 많이 드리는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열심히 여러분 뛰세요. 열심히 일하세요. 열심히 공부해서 지식으로 하나님께 드리고, 열심히 돈 벌어서 사업해서 물질을 하나님께 드리고, 또 열심히 여러분이 세상적으로 높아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지금 이제 육사 지방선거 앞두고 저는 그리스도인이 많이 이번에 각 지역의 장들이 되어서 그 자리를 차지한 동안에 그 명예와 지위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더 크게 영광을 돌리는 일터 사도들, 하나님 우리 조국과 민족의 지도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여러분이 기도하고 축복하고 여러분의 자녀들 가운데, 여러분들이 아는 사람들 가운데 그러한 우리 하나님의 명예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많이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자요. 그게 바로 뭐예요? 진정한 승리자인 것이에요. 마지막으로 승리자는 어떠한 자냐? 사람들에게 베푸는 자. 시작. 사람들에게 베푸는 자입니다. 다윗은 자기가 받은 축복과 권세를 나라와 백성을 행복하게 하는 일에 집중했습니다.
자, 자기가 열심히 나가서 전쟁했어요. 이건 내가 싸워서 내가 얻은 거니까 내 거야. 그게 아니에요. 먼저 하나님께 드렸어요. 그 다음에 그 남은 거 가지고 뭐냐? 백성들에게 베풀었어요. 백성들에게 공의와 정의를 통하여 적절하게 행복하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사무엘하 팔 장 십오 절 다 같이 읽어봅니다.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다윗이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하였다 그랬어요. 다스려서 정의와 공의를 행했다. 그게 뭐야? 최고의 리더죠. 최고의 리더예요. 지금 우리나라도 사람들이 다 뭐냐, 박근혜 대통령을 바라보고 있잖아요. 이 유가족을 오늘 만났다고 그러는데 도대체가 정부의 각 그 조직이나 관료들이 제대로 못하는 게 너무너무 답답해가지고 안 되면 청와대야. 그냥 청와대 가겠다는 거야. 왜 자꾸 청와대를 가냐? 대통령을 바라보는 거예요. 근데 그 대통령이 정말 정의롭고 공의로워서 자기 일신상에 저 북한에 있는 김모 씨 그런 사람 같지 않고 정말 자기 자신이 이 나라를 위해서, 이 백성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내가 희생하고 봉사하고 헌신해서 내가 나라를 다스리는 동안에 백성들이 행복해지고 더 부유해지고 더 잘 살게 그렇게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는 리더가 있는 나라는 복이 있나니. 할렐루야. 오늘 우리나라가 그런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여러분이 기도하는 수밖에 더 있어요. 뭐 우리가 뭐 어, 대통령을 갖다가 무슨 교육을 시켜 어떻게 해? 예? 대통령 만나기도 사실은 불가능한 텐데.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거는 하나님한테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 하나님, 우리 이 대통령이 정신을 똑바로 차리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모든 백성들한테 다 정말 인정받고 칭찬받는 리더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야를 떠나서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세운 권세에 우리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지금 다윗은 그렇게 해서 이긴 자가 되는 거예요. 사무엘하 팔 장 십육 절 십칠 절을 보면은 전쟁을 통해서 다 이렇게 정복한 다음에 그 넓은 땅을 각자 각 사람의 그 노력한 결과에 따라서 보직을 주어서 나름대로 충성하게 한 거예요. 군사령관, 사관, 제사장, 서기관, 대신 이런 보직들을 팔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보면은 요압, 여호사밧, 사독, 하멜렉, 스라야 이렇게 이제 베푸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백성들을 축복하고 그 백성들의 필요를 채우고 사기를 돋구는 것을 봅니다. 육 장 십팔 절 이하 십구 절 보니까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 드리기를 마치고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백성에게 뭐하고? 축복하고 그랬어요. 축복하고, 그리고 십구 절에 모든 백성과 온 이스라엘 무리에게 남녀를 막론하고 떡 한 개와 고기 한 조각 건포도와 떡 한 덩이씩을 나누어 주매 모든 백성이 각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백성들에게 축복을 하고 또 실질적으로 먹을 것이라든가 특별한 특식 같은 것들을 선물을 주어서 백성들의 마음의 사기를 돋구어주고 그리고 행복하게 하고, 그리고 그 다윗이 추구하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비전에 온 백성이 함께 한 마음으로 박수를 치며 후원하고 서포트하게끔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 굉장히 그 개인적으로도 이 다윗은 왜 이기는 자가 되는 거 아니 보니까 자기 적이었던 사울의 사람들에게까지 복을 나누어주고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두 발을 저는 절름발이가 되었었어요. 그런데 그 요나단의 아들, 자기가 가장 사랑했던 친구, 자기 친구는 죽었지만, 그리고 자기의 사실은 원수의 집안인 이 사울의 집안의 혈통 아닙니까? 거기다가 또 절름발이야. 그 사실 그냥 내쳐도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므비보셋을 여러분 이 다윗은 끝까지 사랑했어요. 보살폈어요. 그래서 자기와 같이 식사하게 했어요. 평생. 다시 말해서 왕자, 자기 식구, 사실 자기가 낳은 자식들보다도 더 우대를 해준 거죠. 자, 사무엘하 구 장 일 절에 보니까 다윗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 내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그랬더니 수소문에 찾아보니까 쫄름발이 아들이 하나 있습니다. 요나단의 아들이. 그럼 데리고 와라. 그래서 구 장 칠 절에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가 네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네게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니라. 그래서 이야, 이거 참 다윗이 그러니까 얼마나 이 그릇이 커요. 그러니까 이기는 자라는 거는 그저 싸워서 다 내 거 내 거가 아니에요. 이렇게 뭐요? 많은 사람에게 복되게 하는 이게 바로 진짜 이기는 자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바로 참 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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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해 주세요. 나를 좀 어? 기쁘게 해주세요. 그렇게 자꾸 자기 중심으로만 여러분이 원망 불평하는 패배자가 되지 말고 하나님한테 받은 게 많이 있어서 그걸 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주고 베풀어주는, 꼭 물질이 아니더라도 여러분의 마음이라도 이렇게 나누어주고 베풀어주는 위너, 이기는 자, 승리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주는 자가 받는 자보다 복되다고 그랬거든요. 자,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오 절을 다 같이 큰 소리로 시작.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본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 할지니라 그랬어요. 따라합시다. 주는 것이 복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이기는 자가 되어서 여러분의 평생 살면서 많이 주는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나한테 힘들게 한 사람조차도 오히려 선으로 그것을 베풀면 우리는 뭐 이기는 자가 된다는 결정적인 말씀이 로마서 십이 장 이십일 절이에요. 자, 로마서 십이 장 이십일 절 시작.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그랬어요. 따라합시다. 선으로 악을 이기라 그랬어요. 이기는 자 아니 이기는 자. 이기라고 그랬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은 지는 자가 되지 말고 이기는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